지금까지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알기 위해서 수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죠. 그런데 그 수많은 질문을 가운데 그 해답을 여전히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철학자들은 철학적인 물음을 통해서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규명하려고 하죠. 그러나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묻는 그 질문은 매우 중요한 질문이기도 하죠. 마치 그 질문에 대해서 사람들이 선뜻 대답할 것 같지만 그 질문에 대해서 선뜻 대답하는 이는 아직까지도 그렇게 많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그러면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좀 봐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성경을 알면 인간을 알게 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알려면 그 인간이 어디에서 왔느냐를 봐야 되거든요. 그러나 그 어떤 책에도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또 어디에서 온 존재인가를 명확하게 밝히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경은 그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명확하게 밝히고 있다는 사실이죠. 성경이 오늘 말하는 인간, 그 인간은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첫 번째, 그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한 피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이죠. 하나님께서 친히 창조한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을 피조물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인간은 모든 피조물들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인간이 하나님께서 창조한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먼저 인간이 인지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인간이 누구냐? 라는 질문에 첫 번째 대답하는 게 뭐냐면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부터 우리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를 명확하게 밝힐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인간은 어떤 존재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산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인간이 영적 존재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오늘 성경이 말하는 건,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는 것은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살아가도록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신명기 8장 읽은 본문의 3절에도 밝히고 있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나라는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사는 존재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인간은 어떤 존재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그 인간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은혜를 받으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으면 살아갈 수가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지 못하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친히 오신 것이 뭐냐? 오늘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고자 하는 은혜가 있거든요. 그 은혜를 공급받아야 우리가 이 땅에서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인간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부정하든 이것을 거부하든 관계없이 모든 인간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죄인으로 태어난 그 인간은 이제 죄에 얽매여서 일평생을 죄인으로 삽니다. 그리고 그 죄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죄인으로 태어난 그 인간은 그 죄로 말미암아 자유로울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간이 늘 고통 가운데 사는 것은 뭐냐? 죄 때문에 생겨난 결과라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6장 23절도 구체적으로 밝히죠. 죄의 삯은 사망이다.
모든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인으로 살다가 그 죄 때문에 죽습니다. 근데 자기가 왜 죽는지를 모른다는 사실이죠. 병들어서 죽건 교통사고를 당해서 죽건 어떤 형태로든 죽죠. 근데 그 죽는 이유를 사람들이 내가 왜 죽지? 인간이 자기 자신이 왜 죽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죽는 것은 오늘 로마서 6장 23절에 밝히고 있는 것처럼 죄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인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영적 존재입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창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인간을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이신데 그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자유, 믿지 못하는 자유가 모든 한 개인에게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은 구원받을 자로 태어났고 어떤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 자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을 선택은 내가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할 인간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0장에서는요 계명을 주십니다. 우리는 일명 흔히 다 아는 것처럼 예수 안 믿는 분들도 아는 계명이죠. 10계명입니다. 10계명. 10계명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출애굽기 20장 3절 5절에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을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것 자체가 우상 숭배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찾아가고 다른 것을 섬기는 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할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인간으로, 다시 말해서 온전한 인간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이죠. 그걸 첫 번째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근본이 있어야 됩니다. 인간의 근본이 뭐냐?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는 것입니다. 시편 111편 11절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 9장 10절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무리 학식이 높고 세상을 호령하는 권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이 세상의 모든 부를 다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삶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기본적인 인간의 근본을 알지 못하기 때문인 거예요. 이 근본이라는 게 뭡니까? 뿌리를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온통 뒤죽박죽이죠. 그리고 혼란스럽고 무질서하고. 왜 그러냐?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근본을 망각해버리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는 이 근본을 지키고 산다면 이 세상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온전한 인간으로 살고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 인간의 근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거든요. 이건 구약에서도 강조를 하고 있지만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이 직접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죠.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 인간이 이 세상에서 온전한 인간으로 인간답게 살아가려면 우리 인간에게 근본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사람은 어떤 사람을 설득하려면 설득한다고도 그 사람이 변화되는 게 아니고 부모의 잔소리가 자녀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부모의 잔소리에 의해서 자녀가 변화됐다는 말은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아, 우리 엄마 아빠가요, 저를 얼마나 잔소리 많은지 아십니까? 제가요, 그 잔소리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변화된 사람입니다. 이렇게 <laughs> 말하는 사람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인간의 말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이죠. 인간이 진정으로 온전한 인간으로 변화되게 만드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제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라고 간증하는 사람들은 수도 없이 많죠. 그러므로 오늘 나를 정말로 참으로 온전한 인간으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한 삶을 살게 하는 사람으로 변화시키게 하는 게 뭐냐? 주의 말씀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 말씀이 영적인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영적 존재인 인간을 유일하게 변화시키게 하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소설이나 동화가 아닙니다. 그 어린 왕자라는 동화가 있죠. 참 재밌죠. 전 어린 아이 때 이걸 읽었다가 어른이 되어서 또 그 동화, 어린 왕자를 읽으면 또 다른 재미가 있어요. 그런데 그 책이 아무리 동화가 훌륭해도 인간의 삶을 변화시킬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유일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성경을 부지런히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을 배우는 배움에 있어서는요, 어떤 나이에 제한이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그렇게 생각하죠. 아예 성경을 배우는 건 다 나이가 있는 거예요. 언제? 교회 학교에서 열심히 배워야 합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 한국 교회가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이 교회 학교에서의 성경을 가리키는 내용들이 참 부실합니다. 너무너무 부실하죠. 왜냐하면 일주일에 겨우 한 번 모여서 한 시간도 아니고 겨우 한 20, 30분 분반 공부를 하는데 그게 성경 공부가 아니라 그냥 분반 공부죠. 그리고 교사들도 그 성경을 전문적으로 배워서 성경을 전문적으로 연구해서 성경을 파고들어서 자기가 그것을 충분히 다 이해를 하고 그것을 본인이 믿고 그것을 이해하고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 성경을 분반 공부도 사전에 공부도 하지 않고 그냥 주일날 확 다 가가지고 그 분반 공부 책에 있는 내용만 그냥 읽어주는 그런 교육이다 보니까 어린 아이들이 교회학교, 장로교에서는 주일학교를 하죠. 우리 감리교에서는 교회학교라는, 주일학교나 교회학교에서 성경을 제대로 배울 수가 없어요. 내용 자체가 부실한 것이죠. 예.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지금 행해지고 있는 성경학교 이런 것들, 이런 여름방학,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여름 성경학교, 겨울 성경학교를 하지만 성경을 전문적으로 파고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어떤 수련의 형태가 돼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학교라고만 하지만 성경을 막 파고들어가는 배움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이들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까, 재미 위주의 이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뭐 게임만 하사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몰려오죠. 예수 안 믿는 아이들이 재밌으니까 그걸 가지고 교회 학교에 부흥했다고 떠들고 그걸 과장되게 하고 이런 것들이 성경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성경을 온전히 이해하고 알지 못하는 이 교회학교, 이 주일학교가 지금 어떻게 보면 한국 교회를 망하게 하고 있는 것이죠. 다들 말하지만 교회학교, 주일학교 아이들이 없다? 없는 이유가 있죠. 재밌게 한다고 해서 많이 모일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많이 모이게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성경을 제대로 아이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가르치고 그 성경을 내용으로 근거해서 신앙생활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니까 교회학교나 주일학교가 벌써 이제는 더 이상 회복 불능한 불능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죠. 앞으로 30년, 40년 후에 어떻게 한국교회가 변화될지는 안 봐도 불보듯 뻔한 것이죠. 자, 오늘 우리 인간을 온전히 변화시키게 하는 것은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뭐냐? 영이요 생명이신 주의 말씀만이 영적인 존재인 인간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학교나 주일학교나 또 한국교회가 살아나는 유일한 길은 저는 하나밖에 없다고 봅니다. 재미가 아니라 뭐 예배가 무슨 악기를 동원하고 그렇게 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인 접근을 해야 돼. 그게 뭐냐? 근본적인 해결책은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네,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왜냐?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 존재라는 의미가 뭐냐? 하나님과 통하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통하는 존재가 존재로서 온전히 변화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죠. 다른 것은 없습니다. 무슨 재미를 한다고 요즘은 또 교회에서 또 주일학교 아이들한테 마술사를 불러가지고 마술을 보여주고, 정말 한국교회가 희한하게 돌아가요. 이게 세상하고 다를 게 전혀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마술사 불러가지고 마술 보여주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게 무슨, 아이고 참 한심하고 정말 아이고 그걸 보고 또 하는 교회들이 참 문제가 많죠. 참 뭐라고 말하기가 참 너무 황당스럽죠. 네 번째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근본은 도대체 뭐냐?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았다면 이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으로 살아야죠. 그 신앙이 뭐냐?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거예요. 유일신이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것이죠. 왜냐? 인간은 결코 우리 자기 스스로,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이걸 우리가 인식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그 신앙으로 살아가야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나마 숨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편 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복 있는 사람 뭐냐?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자다. 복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복 받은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고 복 있는 사람이라요. 그래서 이 복 있는 사람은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도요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시편 23편 4절에 말씀하잖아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냐, 내가 뭐 두렵겠느냐. 이게 하나님을 완전히 믿고 의지하는 복 있는 신앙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인간이 누구인지를 완전히 알기 위해서 또 더 알아가기 위해서라도 성경을 가장 먼저 알고 깨달아야 됩니다. 이번 남은 한 주간도 저와 여러분이 성경을 완전히 알고 깨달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